아크리스 동물병원 원장 박천식입니다. 아, 오늘 입원한 환자는 꼬부기라는 아이인데요. 에, 동해만 육지거북이고요. 거북이는 원래 기본적으로 물에 사는 물거북이하고 어, 육지에 사는 육지거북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꼬부기는 에, 지금 다섯 살 정도 됐고, 어, 호흡기 질환, 방사선 검사를 했을 때 에, 폐에 문제가 있어서 호흡이 힘들어서 어, 먹은 걸 못 먹고, 그래서 이제 탈수라든가 영양상태가 나빠진 상태로 오늘 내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산소손을 대줘서, 사람 같은 경우라면 이런 경우는 코에 산소 호흡하는 줄을 꼽아주겠지만, 거북이 같은 경우 그 콧구멍이 작아서 그게 대줄 수가 없고요. 산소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 환경에 있을 수 있게 해주면 숨 쉬는데 아무래도 편하고요. 어, 이 파충류 거북이가 강아지, 고양이, 사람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횡격막이라는 게 없어요. 횡격막이라는 건 뭐냐면 이 가슴, 흉강하고 복강 사이에 근육막이 하나 있는데, 이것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공기를 들여 마시고 내뿜고 이렇게 해주는데, 거북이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폐에 염증이 생기거나 기관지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감기 걸려보셨죠? 걸리면 가래가 생기고 코에 콧물이 차고 막 이러잖아요. 이런 거를 뱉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게 계속 차있다 보니까 숨이 더 힘, 숨쉬기 어려워지고, 숨쉬기 어려워지면 우리도 코가 막히면 입 벌리고 숨쉬죠. 이 동물은 특히 더 입 벌리고 숨쉬다 보면 위장관에 가스가 차고 먹는 걸 더 못 먹게 되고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잘 나타나지 않다가 이렇게 폐에 문제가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생충 감염, 그 다음에 뭐 세균성 감염, 바이러스성 감염, 또 환경, 특히 거북이 같은 경우는 온도나 습도가 잘 맞지 않으면 여러 가지 질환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 일단 그런 질환이 생기게 되면 초기에 예, 소리를 못 내는 애들이 뭐 목을 갖다가 몸 안으로 집어넣을 때 약간의 삑 소리가 난다든가 코끝에 이렇게 방울처럼 뭐가 생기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를 빨리 알아채지 못하면 점점 더 심해지는 질환이 되고 만성이 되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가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이런 증상이 생기면 어, 모든 동물들이 식욕부진, 먹는 거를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그리고 거북이 같은 경우는 더 심해지면 눈도 잘 못 뜨게 되고 눈이 부어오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증상이 생기는데, 지금 꼬부기 상태는 예, 탈수가 된 상태고 눈도 잘 못 뜨고 이럴 정도까지 상태가 돼서 이제 지금은 온도가 맞게 밑에 예, 거의 삼십팔 도 이상으로 해주고 있는 거고, 아프기 때문에 습도를 위해서 가습기 틀어주고 산소 들어가고 먹을 건 넣어줬지만 지금 먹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예, 정말로 더 먹어야 된다면 저희가 이제 거, 애기 꼬부기를 잡고 강제급여를 할 수도 있어요. 위까지 관을 넣어서 먹는 먹이를 넣어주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 꼬부기를 꺼내서 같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밖에 나오면 호흡곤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모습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거북이가 탈수가 된 건 뭘로 알 수 있어요?
아, 거북이 일단 탈수가 되면 원래 우리 사람이나 강아지 고양이는 이렇게 눈꺼풀이 정상적으로 뜨는데 타, 왜 그 뭐랄까 잘 못 먹고 탈수된 사람들은 어떻게 생기나요? 이게 얼굴이 쪼그라들고 눈이 쏙 들어가죠. 얘들도 이제 눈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눈이 함몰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이 함몰된 눈, sunken eyes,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부르는데, 그렇게 되고 눈꺼풀이라든가 이런 피부가, 아, 강아지 고양이 같은 경우는 모세혈관 재충만 시간에서 피부를 이렇게 했다가 딱 놓으면 이게 삼 초 이내에 정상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얘들도 그런 게 잘 안 돼요. 어, 그리고 아, 눈꺼풀이 이렇게 하고 피부 같은 경우가 아, 정상적인 것보다 되게 좋지 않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아는 경우는 어, 예를 들어 혈액 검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거북이는 목 위에 쪽에 있는 경, 혈관에서 뽑는다든가 목 옆에 경정맥에서 뽑긴 하는데, 예, 이렇게 몸 상태가 안 좋은 애는 그냥 뽑기는 어렵고요. 거북이는 혈관이 잘 안 나오면 피부를 절개해서 혈관을 찾아서 어, 피 검사를 하기도 하는데, 지금 그렇게 하다가 얘는 생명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몸이 안 좋은 상태가 될 때는 응급처치부터 하는 거거든요. 얘가 약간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 입원해서 수액 놔주고, 어, 산소 쬐주고 환경 맞춰주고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체력이 돌아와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애기 같은 경우는, 꼬부기 같은 경우는 이 폐가 굉장히 심한 염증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걸 하다 호흡곤란으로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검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입원 당시에 에, 방사선 검사하고 바로 처치에 지금 들어가서 이제 입원해 있는 상황입니다.
얘가 폐가 안 좋다고 그러셨는데 폐가 안 좋은 거는 보통 사람이나 강아지, 고양이나 엑스레이 찍어보고 청진해보고 하잖아요.
네.
얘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어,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볼 수가 있어요. 엑스레이를 찍는 방법이 강아지, 고양이하고 좀 다른데요. 강아지, 고양이는 똑같이, 우리랑 똑같이 앞부분, 머리 있는, 머리 뒤에 흉강에 이제 폐가 있고, 그 다음 횡격막을 기준으로 해서 뒷부분에 장기가 있는데, 얘들은 거북이는 어떻게 돼 있냐면, 예, 이렇게 엎드려 있는 상황에서 봤을 때 위쪽으로 폐가 있어요. 이 정중앙에 양쪽으로 폐가 있고, 밑에 장기는 예, 그냥 밑에 장기가 이렇게 있어요. 얇은 막 하나 있고, 횡격막이 아닌 그 막, 장이 그래서 이렇게, 어, 몸을 갖다 안으로 집어넣거나 다리를 안쪽으로 넣으면 장이 위로 올라가면 폐가 눌려서 공기가 나오게 되고, 어, 목을 빼고 다리를 벌리면, 예, 장기가 내려와서 폐가 늘어나서 공기가 흡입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을 때도 옆으로 눕혀서 찍거나 위로 세워서 찍거나, 예, 이렇게 찍어서 폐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꼬부기는 엑스레이 찍었나요?
네, 엑스레이 찍었습니다.
혹시 엑스레이 좀 볼 수 있어요?
네.
꼬부기 엑스레이 찍은 거 설명해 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정상인지 아닌지를 이제 알기 위해서 수의사들이 보는 책입니다. 이렇게 예, 특수동물 exotic pet의 예, 진단학 이미지 같은 거를 나온 건데요. 어, 해부학적으로 어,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예, 여러 가지 위장관 구조가 이렇게 다 안에 이렇게 이건, 이건 엎드려서 찍은 자세의 사진을 볼 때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예, 폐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 찍을 때 아기를 세워서 위에서 이렇게 찍게 되면 폐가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 까만 게 폐예요?
네, 폐는 엑스레이 찍으면 어, 방사선 검사를 하게 되면 어, 검게 나오게 돼 있어요. 위쪽으로. 그 다음에 옆으로 찍으면 밑에는 장기가 이렇게 있고 위에 폐가 이렇게 나와서 폐가 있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폐에 문제가 없는 건데 애기 꼬부기 사진 찍은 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서 쓰는 전자차트예요?
아, 지금 이거는 그 전자 차트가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 병원은 이프렌즈라는 동물병원 차트를 쓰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에, 예전에는 엑스레이 지금 현상기에 필름을 넣어서 돌렸지만 지금은 이제 씨알이나 디알이라는 컴퓨터로 이렇게 바로 오는 장치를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방금 입원한 에, 꼬부기의 에, 방사선 사진을 한번 보시도록 할 겁니다. 사진입니다. 아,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찍었는데 에, 여기 폐 부분이 이렇게 에, 전부 다 허옇게 다 나와서요. 폐가 정상적이지 않게 염증 있는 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 원래 그쪽, 원래는 그게 좀 더, 좀 더 까매야 된다는 거죠?
여기가 전부 다 아까 예, 검게 나와야 되는데 폐에 염증이 생기면 강아지나 고양이 다 똑같이 이렇게 흰색 이렇게 이런 것들이 염증 성분이 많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세워서 찍었는데도 보시면 이쪽 윗부분만 조금 폐가 살고 나머지는 이게 심하게 전부 다 아, 망가진 걸 보실 수 있어요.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거네요.
네. 그리고 요건 엎드려서 찍는 건데, 예, 여기가 거북이 위에 있는 부분인데 얘가 숨을 못 쉬니까 입을 벌리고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폐로 가는 게 아니고 위장관에 가스만 찬 거죠. 이제 가스가 많이 차서 음식을 못 먹고, 그래서 얘는 폐가 나빠서 개구호흡, 입을 벌려서 숨 쉬면서 위장관에 가스가 찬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거북이 등, 등껍질 때문에 이게 엑스레이가 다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잘 나오네요.
아니요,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 등껍질하고 다르게 이렇게 찍으면 등껍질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고 방향에서 여기는 폐가밖에 안 나오는 곳이고, 옆으로 찍어도 예, 여기는 다 이렇게 등껍질의 흰 정도하고 달리 여기 검게 다 엑스레이가 폐에 있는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온 경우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애기들 관절 이런 걸 다 보고 어, 위장관을 보는 건데, 예, 그래서 위에서 지금 가스차가 찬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여기 약간 희게 조금씩 나오는 거는 등껍질이나 배껍질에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북, 거북이는 어느 정도 병원에 입원해야 되, 되죠?
어, 사실상 폐렴은 굉장히 심각한 질환이기 때문에 치유가 되는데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되는데요. 어, 꼬부기 같은 경우는 잘 먹지 못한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예, 사실상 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원래 산소 처치나 일반 처치하면 폐렴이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좋아지면 더 입원을 연장하던가 아니면 집에서, 어, 약물을 받으셔서 이렇게 산소를 쬐 수 있는 발생기를 대여해서 하시면 되는데, 예, 그 사이에 그냥 잘못될 수도 있는 지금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잘 치료돼서 다음에는 건강한 모습을 촬영하면 좋겠네요.
아, 저도 그걸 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 에서 일주일 동안 집중 치료를 해보고 여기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치료 잘해주세요.
네, 노력하겠습니다.